220억도 모자라다. 한화의 운명을 바꾼 33승 듀오 폰세와 와이스. 그리고 손혁의 마지막 승부수. 한화 이글스의 프런트가 지금처럼 밤을 새운 적이 있었을까? KBO의 가을이 막을 내린 지 며칠, 그러나 대전의 겨울은 유난히 뜨겁다. 이유는 단 하나, 33승의 기적을 일궈낸 외국인 듀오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의 거취 때문이다. 그들을 잡아라. 손혁 단장의 결의. 11월 7일 한화 손혁 단장은 스타뉴스와의 통화에서 단호했다. 폰세와 와이스를 잡는 것이 최우선 목표입니다. 금액적인 부분이나 정성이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짧지만 절박한 목소리였다. 그의 말에는 단순한 협상 이상의 구단의 운명이 담겨 있었다. 2025년 이 두 외국인 투수가 만들어낸 성적은 한화 역사에 남을 기적이었다. 폰세는 17승 1패, 평균 자책점 1.89, 탈삼진 252개, KBO 최초의 외국인 투수 4관왕. 와이스는 16승 5패, ERA 2.87, 탈삼진 207개, 두 선수 합쳐 33승 6패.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 그리고 팬들의 눈물. 한화가 journeyman이 무덤이라는 오명을 벗은 해였다. 대전 예수 와이스, 괴물 폰세? 한화의 영웅이 되다. 와이스는 원래 임시 계약으로 들어왔다. 그는 지난해 6주짜리 단기 계약자였다. 그러나 그 6주가 한화의 운명을 바꿨다. 대전 생활에 적응한 와이스는 일본에서 실패하고 건너온 폰세의 든든한 동료가 되었고 둘은 함께 불가능한 기록을 써내려갔다. 그들의 활약은 류현진, 문동환 이후 19년 만에 15승 듀오, KBO 최초의 단일 시즌, 단일 구단 200탈삼진 듀오라는 금자탑으로 남았다. 대전 시민들은 그들을 대전 예수와 대전 괴물라 불렀다. 그러나 이 두 이름이 이제는 이별의 상징이 될지도 모른다. 메이저리그의 유혹? 최소 220억, 많게는 350억. 한화가 한국 시리즈에서 분투하던 그 시간, 이미 여러 MLB 스카우트가 폰세의 경기를 주시하고 있었다. 미국의 ESPN과 팬그래프는 연이어 충격적인 전망을 내놨다. ESPN 폰세는 MLB에서도 통할 투수? FA 전체 41위. 예상 계약 2년 1,800만 달러. MLB 트레이드 루머스 FA 전체 39위. 2년 2,200만 달러. 팬그래프 FA 전체 40위. 예상 계약 3년 2,400만 달러. 2023년 KBO를 지배했던 에릭 페디가 2년 1. 500만 달러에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계약했던 것보다 높은 금액이다. 미국 언론은 입을 모았다. 폰세의 순수 구위는 페디보다 더 낫다.
MLB 무대가 그를 향해 문을 열고 있다. 그리고 그 문턱에는 달콤한 350억 원이 놓여있다. 대전에서의 첫 달, 그리고 작별의 예감. 폰세는 한국 시리즈 종료 후에도 대전을 떠나지 않았다. 아내 엠마 폰세의 출산. 그 이유는 단순했다. 11월 6일 밤 8시 22분 대전 미즈 제1여성병원에서 건강한 딸루를 품에 안았다. 산부인과 측은 폰세 부부가 수중분만을 준비하며 끝까지 진지했다. 폰세는 의료진에게 감사 인사를 남기며 말했다. 산모와 아기 모두 건강하다고 밝혔다. 한국에서의 출산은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 그러나 그 감동 뒤에는 쓸쓸한 그림자가 있었다. 폰세는 KBO 시상식에 참석한 뒤 12월 초 미국으로 돌아갈 예정이다. 그의 한국 마지막 겨울은 가족과 팬, 그리고 구단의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시간이다. 와이스의 눈물? 한국 너무 사랑한다. 11월 4일 인천공항. 라이언 와이스 부부가 미국으로 떠나기 전 마지막 인사를 나눴다. 아내 헤일리는 인터뷰 도중 끝내 눈물을 참지 못했다. 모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한국 너무 사랑한다. 정말 보고 싶을 거예요. 그 영상은 순식간에 SNS에서 확산됐다. 팬들은 댓글로 쏟아냈다. 대전 예수, 꼭 돌아와요. 돈보다 우정이라 말해줘요. 와이스의 부재를 상상할 수 없다. 그러나 동시에 불안이 피어났다. 그가 no라고 답하지 못한 동료 노시환의 농담 돈이냐, 우정이냐? 는 팬들에게 묘한 여운을 남겼다. 그 말이 어쩌면 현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둘 다 떠나면 한화는 어떡하나. 야구 전문 해설가 이종범은 냉정하게 말했다. 폰세와 와이스의 존재는 단순한 전력 그 이상입니다. 그들은 구단 시스템을 바꾼 상징이죠. 만약 둘 다 떠난다면 한화는 다시 원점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실제로 두 선수가 차지한 비중은 막대하다. 한화의 2025년 전체 팀 승수 중 약 43%가 이들의 몫이었다. 그들이 떠나면 전력 공백은 수치로 환산조차 어렵다. 손혁 단장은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선택은 폰세의 몫입니다. 그래서 그는 말했다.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전문가 분석? 폰세. 메이저리그 성공 가능성 높다. 팬그래프의 칼럼니스트 벤 클레멘스는 분석했다. 폰세는 스플리터와 패스트볼의 조합이 메이저리그 기준에서도 뛰어나다. 특히 피치 터널링이 완벽해 타자들이 구분하기 어렵다. 페디보다 제구가 안정적이며 MLB에서도 3선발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다.
한편 MLB 트레이드 루머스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비롯해 최소 7개 구단이 폰세 영입을 검토 중이라고 전했다. 실제로 폰세가 자이언츠 공식 SNS 계정을 팔로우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의 추측은 더욱 달아올랐다. 미국 현지에서도 한화의 보석이 메이저리그로 간다는 제목의 기사가 연일 쏟아졌다. 한화의 현실적 고민? 플랜 B는 있지만 손혁 단장은 이미 만약의 시나리오를 준비 중이다. 스카우트 팀이 리베라토 등 다른 후보를 검토 중입니다. 그는 기자들에게 말했다. 그러나 지금은 폰세와 와이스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하다. KBO 연봉 상한선, 외국인 선수 샐러리캡 제도, 그리고 메이저리그의 천문학적 자본력, 이 모든 것이 한화에게 불리하게 작용한다. 야구 관계자 김현식은 말했다. 한화가 제시할 수 있는 최고 금액이 200만 달러 수준이라면 메이저리그는 10배를 준다. 손혁 단장이 정성과 돈을 다하겠다고 말했지만 현실의 벽은 높다. 팬들의 분노와 눈물? 우리는 다시 버려지나? 한화 팬 커뮤니티에는 매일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진다. 또 떠나는 거냐? 류현진 이후 19년을 기다렸는데 한화는 왜 항상 마지막에 웃지 못하나? 팬들의 감정은 복잡하다. 특히 폰세의 딸 출산 소식이 전해진 뒤 팬들은 그의 가족이 한국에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딸의 이름 루가 대전의 상징이 되기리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그러나 동시에 그의 가족이 미국으로 간다면 한화의 희망도 함께 떠난다는 탄식도 터져나왔다. SNS에서는 폰세 남아줘, 와이스 돌아와, 33승의 기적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기도 했다. 팀의 미래? 2026 진짜 시험대. 2025년 한화의 성적은 부활의 서막이었다. 하지만 폰세와 와이스가 떠난다면 2026년은 그야말로 생존 시험이다. 신인 투수 육성과 스카우트 라인의 리빌딩, 외국인 에이스 발굴, 모든 것이 초기화된다. 한화의 2025년은 우연이 아닙니다. 야구 평론가 박찬호는 경고했다. 그러나 에이스 없이 2년 차에 그 성과를 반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손혁 단장의 진짜 리더십이 시험받는 순간입니다. 결론? 대전의 겨울. 선택의 시간. 대전의 하늘은 벌써 겨울빛이다. 폰세의 딸이 첫울음을 터뜨린 병원 앞 팬들이 남긴 꽃다발에는 이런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우리는 당신이 남기를 원합니다. 한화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루야바, 폰세. 그들의 제안서는 여전히 폰세의 손에 있고 와이스의 마음 한편에도 대전의 추억이 남아있다. 그러나 메이저리그의 불빛은 너무나 강렬하다. 220억, 263억, 350억 숫자가 아니라 운명의 문제다. 한화는 지금 그 거대한 파도 앞에서 단 하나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다. 2025년의 한화는 기적의 팀이었다. 그러나 진짜 기적은 지금부터다.
폰세와 와이스가 떠난다면 한화는 또 다른 부활을 준비해야 한다. 그리고 만약 그들이 남는다면 그건 단순한 잔류가 아니라 KBO 역사에 남을 의리의 드라마가 될 것이다.